네, 방금 소개받은 한양대학교 겸임교수로 있는 김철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십 분 가량으로 말씀드릴 것은 블록체인이 활성화시킨 청년 창업인데, 어, 저는 현재 어, 한양대학교에서 블록체인 관련한 과목을 네 개의 과목을 가르치고 있고, 현재 한 백여 명의 학생들과 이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이 강의를 맡게 된 게, 아, 근 한 오 년에서 어, 한 오 년가량을 이렇게 이쪽에 보시면, 어, 제가 청년 창업을 위한 멘토링 분야에 한 오 년 정도 있었고, 그 전에는 제가 기가링크라는 회사를 창업했던, 창업의 경험을 갖고 있던 그런 사람이고, 특히 이제 그때 당시에 초고속 모뎀을 국내 한 이백만 개 팔고 이걸 어, 전 세계 한 오십여 개국의 시장 개척을 위해서 한 삼 년 정도를 노력했던 어, 사람이어서 아마 어, 이쪽에 연사로 초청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블록체인을 처음 만난 게 이천십사 년도이고, 그때 이전부터 어, 블록체인에 관한, 관련해서 분산 시스템에 대해서 연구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블록체인이 무언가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걸 보지만 코끼리의 한 모습을 보고 여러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는 위치에 따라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구글의 대답도 결국 블록이 체인화됐다 이렇게 돼 있고, 체인화를 왜 했냐? 위변조를 막기 위해서 hash function을 썼다라는 답변을 주지만, 이것이 영, 어, 이, 이 답변 내용을 보면 상당히 기술적인 내용에 치우쳐 있어요. 이 안에 기술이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쓰기 위해서 어떤 설계도를 가지고 만들어졌냐, 그 내용이 많이 부재한데, 저는 이것을, 어, 다음과 같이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이건 헤븐 네트워크이고, 이 헤븐 네트워크 상에서 왕이 없는 사도들이 따르는 규약과 프로토콜이다. 프로토콜이 이제 핵심이라는 거죠. 누구는 이것을 슈퍼컴퓨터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는 누구는, 어, 이것을 어, 데이터 시스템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은 코끼리의 꼬리를 보고 또 머리를 보고 부분적으로 하는 해석이다. 어, 저와 같이 통신 시스템에 오랫동안 경험을 한 사람들, 특히 이십 년 전에 제가 중앙화된 분산 시스템을 한 사람 입장에서는 이 정의가 상당히 프로토콜로서 해석한 것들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게 모양으로 봐서는 각각의 분산된 노드, 사도라고 하는 그 시스템들이 어, 블럭이라는 헤드 안에 hash function에 의해서 연결되고 그 안에 payload에 여러 가지 transaction을 담을 수 있다. 이 transaction 담아진 것들이 다시 Merkle root라는 hash 평, hash function의 hash 값들을 통해서 이 데이터들을 다 지키고 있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죠. 그래서 마치 이게 블록에 체인화된 그런 형태로 나타날 뿐이고 이 안에 기능들은 모두 다 어떤 통치자라고 칭할 수 있는 왕이 없는 탈중앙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에 대해서는 뭐 자세하게 이야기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간단간단하게 어, 정리를 한번 하고 어떻게 창업, 어, 청년 창업에 이렇게 활성화하는 메커니즘으로 동작하는지 하는 것들, 그리고 그 속에서 기회와 위협 요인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글로벌 시장에 갈 수 있느냐 하는 것들을 주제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자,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이 관계 뭐냐? 바로 신체 내장기관과 그 결과물인 사람 역할을 하는 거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죠. 그래서 블록체인이라는 기술로 만들어진 이 암호화폐, 이 암호화폐는 암호화된 주소를 사용하는 디지털 코인이나 토큰이라 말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나온 첫 번째 응용이다. 이렇게 쉽게 정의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잘 안 넘어가네요. 아, 이쪽이구나. 이 안에 여러 가지 새로운 기술들이 있지만 그 기술의 핵심은 탈중앙화된 시스템. 결국은 중앙이 없다는 거죠. 중앙이 무엇인가? 중앙은 이와 같이 눈에 보이는 서버 시스템이 중앙이 아니라 서버에 해당되는 기능, 바로 통치입니다. 감시고 검열이고 그런 시스템이 없는 어, 탈중앙화된 시스템. 이 시스템 안에는 중앙도 없고 peer들만 존재하는 거죠. peer 친구들이 존재하는 이 네트워크 안에서 어떻게 이게 동작을 할 수 있을까? 등록도 없고 통치, 통제도 없고 단지 하나의 통제, 그것이 바로 verifi, verification. 검열은 없지만 이 소유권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만 검, 검사를 하는 그 기능만 살아있는 거죠. 그게 바로 중앙이 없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개념이 좀 더 이제 확장이 돼서 이 기술에서 이제 금융이 나왔고, 이 금융에 그치지 않고 모든 앱이라고 통칭되는 모든 산업에 쓰이는 모든 산업 분야에 쓸 수 있는 게 이 블록체인 기술인 거죠. 거기에 문서를 보관하는 것도 블록체인이라고 볼 수 있고, 이와 같이 cryptocurrency를 만드는 것도 다 블록체인이라고 부를 수, 부를 수도 있는데, 어, 사, 사람에 따라서는 문서 보안을 블록체인이라 하고 cryptocurrency는 블록체인이 아니다라고 정의하는 사람이 가끔 있지만, 그 사람의 정의 속에서는 이 블록체인이 하이퍼레저와 같은 프라이빗 블록체인만을 지칭한다고 볼 수 어, 있는 거죠. 저는 총체적인 퍼블릭 블록체인을 포함한 그 위주의 블록체인, 바로 왕이 없는 시스템을 보면 어, 이 시스템이 왜 중요하냐? cryptocurrency이고 전 세계에 통할 수 있는 금융 시스템, 디지털 코인 시스템이다 이거죠. 이 시스템에 오면 국가의 경영, 경계가 없어집니다. 어떤 어플리케이션이 cryptocurrency만 썼다. 이게 뭐 블록체인이냐? 저는 블록체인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죠. 그 거기에 쓰이는 코인은 전 세계를 대상으로 그 자체가 전 지구적인 차원에서 쓸 수 있는 코인이 되는 거고, 그 코인을 통해서 그 코인 생태계의 어떤 더 나은 발전이 이루어진다면 그것도 블록체인의 큰 쓰임이고, 실제로 우리가 만나는 블록체인의 상당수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cryptocurrency인 거죠. 왜? 돈이 이 분야에 수십조, 수백조의 돈이 흘러다니는 거죠. 앞에서 살펴봤던 프라이빗 블록체인, 문서 블록, 블록체인은 현재 정부에서 키우고 있지만 그 범주가 기껏해야 수백억, 우리나라 수준의 수백억이고 전 세계로 해봤자 아이비엠이 포함된 그 속에서 겨우 일조가 못 되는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 거죠. 그만 한쪽은 일조고 한쪽은 몇백조고 벌써 균형이 몇백 배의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되느냐? 사람들은 다 cryptocurrency에 몰려 있는 거죠. Cryptocurrency, 금융에 쓰인 것들이 결국 뒤에서 보시면 어, 디지털 월렛을 통해서 이와 같이 전 세계에서 쓸 수 있는 익명성이 보장된 코인이 발생되다 보니까 이것에 의해서 이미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진 거죠.
자, private 블록체인을 포함해서 public 블록체인은 각 산업의 모든 분야에 쓰입니다. 지금 여기서 볼 수 있듯이 헬스케어를 포함해서 에너지, 또 엔터테인먼트, 위변조, 컨텐츠 분야에 많이 쓰이고 있고, 컨텐츠 사업, 산업 분야는 현재 게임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음악, 사진, 웹툰 이런 분야로 지금 확산되는 입장이 있습니다. 그 안에 블록체인이 뭐가 쓰이느냐? 게임이 블록체인화 될 수 있느냐? 게임에 관련된 여러 가지 transaction의 정보들을 블록에 담아봤더니 너무나 느리고 힘들다. 그래서 주로 거기에 쓰이는 결제 토큰과 어떤 보상 시스템에 쓰이는 것들이 현재 cryptocurrency 형태로만 블록체인에 쓰이고 있는 거죠. 그래도 이 산업이 현재 커지고 있고 블록체인의 세계는 누구도 통제 불가능의 영역으로 현재 확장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에너지 블록체인에서도 어, 주, 주요하게 쓰는 것들이 cryptocurrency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기부를 한다. 어느 특정 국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기부를 하는데 미국에서 투자 자금이 cryptocurrency로 바로 보내주는 거죠. 중간에 어떤 기부 단체를 통하지 않고도 기부 대상자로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게 이 cryptocurrency를 통해서 가능하게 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들이 지금 선을 보이고 있고, 또 에너지 절감이나 이런 부분들도 단순히 어떤 행위를 유발시키는 cryptocurrency를 통해서 앱과 보상 시스템을 통해서 이렇게 확장이 되고 있는, 이 안에 뜯어보면 좋은 취지의 사업 목적, 앱의 유용한 응용, 그 이외에 다른 문서의 보안 시스템은 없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 현재 가능한 범주에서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흐름으로 다가오고 있고, 영국에서 시작한 에너지 토큰은 현재 한국에도 자주 오게 되는 거죠. 왜? 이, 이 자체가 글로벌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국가의 영역이라는 게 없고 전 세계 글로벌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영국의 에너지 토큰은 국내에 올해만 해도 제가 알기로 네 차례를 방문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블록체인의 프로젝트, 어플, 앱을 제대로 하나 좋은 것을 만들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시작했지만 일본, 중국, 미국 많은 나라를 거쳐서 글로벌 사업으로 성장해야 된다는 거죠. 이 자체가 시작부터, 이건 뛰어넘어가겠습니다. 시작부터 글로벌 사업이기 때문에 글로벌 사업에 맞는 사, 어, 프로젝트로 성장하기 위해서 이제 어, 창업이 미리 준비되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바로 보시는 것들이 어, 이것을 블록체인이라고 해서 이것만을 블록체인으로 하는 어, 것들이 있지만 대부분 프라이빗 블록체인 쓰이고, 제가 이야기했던 것은 코인과 토큰을 통해서 이것이 새로운 보상 시스템이다. 새로운 결제 시스템으로 쓰여가지고 이 앱이 디앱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앱이라고 할 수도 있고 하이브리드 앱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 앱이 전 세계를 대상으로 기존에 나와있던 앱보다 더 성능이 좋고 사람들이 필요로 한, 하는 것이라면 이 자체가 확장이 돼서 글로벌 시장을 점유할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어, 사업들이 지금 실험이 되고 있고 내년도에는 아마도 큰 성공 사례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이처럼 시작, 시작은 어느 곳에서 할 수 있지만 한국에서 하고 뭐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전 세계 사업으로 커질 수밖에 없다. 어, 결제가 한국에 국한되는 게 아니다. 일본이나 중국이나 미국이나 모든 유럽 국가에서 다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앱 자체도 한글 버전만 있으면 안 되고 영문 버전, 경우에 따라서는 번역 형태로 다 제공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글로벌 어, 블록체인은 글로벌 시장의 성격을 갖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준비가 많은 스타트업들이 나와서 하지만 청년의 경우에 이 글로벌 시장에 좀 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자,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 금액이 왜 몇백억이냐, 몇천억이냐? 시장 자체가 한국 시장의 대략 백 배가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전에는 이억 투자하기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백억, 오백억, 천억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이게 작년보다 금년 초보다 어려워진 건 사실이지만 어차피 이것은 글로벌에 가서 성공하기 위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정말로 투자 받을 수 있다면 그 금액 자체가 이백억, 오백억, 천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언어 소통이 영어로 통해서 할 수 있는 그것뿐만 아니라 글로벌 리더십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에게는 청년들이 팀을 가지고 글로벌 시장에 준비된 형태가 가끔 있습니다. 유학생들도 포함되어 있고 또 그거에 준비된 글로벌 오픈 마인드에 준비된 사람들이 있긴 한데, 어, 팀을 여전 팀을 관리하는데 어, 이런 리더십, 팀원들이 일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과거에 우리가 어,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의 많은 경우가 팀 플레이를 하는 경우가 적었습니다. 팀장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했기 때문에 그것은 한국에서나 통하는 방식이고 글로벌에 가서는 그 방식으로 안 된다. 팀원이 전체가 돼서 하는 시스템으로 되어야만 글로벌 시장에 나가서 승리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시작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결국 성장을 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우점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타트업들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길들이 현재 블록체인의 cryptocurrency를 통해서 가능할 수 있고 기회가 존재한다는 거지. 그 자체가 성공을 의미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위협 요인과 해결 과제들이 있는데 그것을 잠깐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언급하고 싶은 가장 큰 경쟁력은 결국 팀에 있다라고 보는 거죠. 반개 많은 벤처 회사들이 있지만 현재 중앙 집권화된 그런 구조 속에서 팀 파워가 충분히 되느냐, 그것은 쉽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팀의 경쟁력을 충분히 높이고 또 여기에서 보시는 자문과 멘토의 끊임없는 소통과 대화를 통해서 그들의 역량들을 최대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한 거죠. 자, 아이씨오의 시작은 뭐냐? 예전에 킥스타터나 이런 걸 통해서 좋은 아이디어에 수십만 불, 수백만 불의 투자와 오더를 갖춰주는 게 미국 시장이었어요. 우리나라에서 킥스타터와 비슷하게 해보면 전혀 통하지 않았죠. 근데 이 블록체인은 기본적으로 전 세계 시장을 통해서 아이씨오가 돌아갔고, 그게 상반기에 아주 잘 돌아갔지만 후반기에 들어서 어려워졌지만 여전히 제 주변에는 이걸 시도해서 몇백억의 자금을 모으는 회사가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길이 열려 있다는 거죠. 어렵지만 그 길에 도전해서 할 수가 있고, 그 시장에서 제대로 된 시스템만, 앱만 만들어 놓는다면 백억이든 오백억이든 초기에 개발 자금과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게 아이씨오 시장인 거죠. 자, 글로벌 스타트업으로 갈 때 현재 우리가 많이 존재하는 게 상명하복의 팀플레이, 이것은 지향을 해야 되고, copycat에 머무는 과정, copycat은 필요할 때 할 수 있지만 여기에 혁신적 아이디어를 더 보충해야만 할 수 있는 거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제가 정리를 했고, 토론을 통해서 팀원의 아이디어가 더 좋은 경우가 있는데 그것을 묵살하는 경우들을 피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지금 시간이 어, 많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간단하게 몇 가지만 이야기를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블록체인의 애창가이고 여기에 peer-to-peer 시스템을 대단히 좋아합니다. 아, 블록체인의 기치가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왕이 없는 킹덤이다. 이게 모두 다 수평 구조하에서 협력해서 얼라이언스를 맺고 글로벌 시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이 peer-to-peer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team powering을 팀의 역량을 잘 살리는 것도 중요한데 팀의 역량들을 더 empower 시켜서 글로벌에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팀으로 만들기 위한 벤치마킹 모델이 중국에 있는데 그것은 시간 관계상 생략을 드리겠습니다. 이 관련된 자료는 하웨이라는 시스템에서 많은 우리의 벤치마킹 모델이 있기 때문에 자료를 제가 배포해 드릴 테니까 이걸 가지고 한번 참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결국 블록체인은 그 자체가 세계 경계가 없는 그런 스타트업들이 가능하게 됨으로써 우리에게는 젊은 스타트업들, 특히 경험이 있는 노하우가 있는 사람들이 좀 도와주고 자문을 해주고 멘토링을 통해서 그런 젊은 스타트업들이 팀플레이가 제대로만 된다면 우리에게는 우리 지금 사회가 필요한 일자리와 경제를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도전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걸 위해서 저는 끊임없이 많은 젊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또 그들이 어, 팀이 한 팀이 돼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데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